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그냥 열심히 선교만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준, 그러니까 셋째 하늘에 올라가서 말로 형용할 수 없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을 보았다고 했잖아요. 도대체 그것이 뭐였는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나는 사람마다 달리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보는데, 내가 보기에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천지창조가 위대한 성전의 모습, 우주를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영광으로 충만한 그런 모습으로 보았다면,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과 땅을 하나로 통일하셔서 만물의 머리가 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세상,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그런 세상을 계시록의 판타지 묵시가가 봤다면, 사도 바울도 그에 못지않는 새로운 세상을 본 것 아닐까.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세상 말이에요. 그것은 지금 로마의 문명과는 비교할 수 없는 문명이겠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완전히 성취되는 그 영광스러운 모습이겠죠. 그걸 봤기 때문에 로마의 그 목을 자르는 그 형장에서도, 그 감옥에서도 그렇게 주눅들지 않고 살지 않았을까 생각하는 거예요.